우리는 살면서 수많은 인연을 만납니다. 어떤 사람은 진심으로 우리를 생각해 주지만 또 어떤 사람은 우리를 이용하려 합니다. 특히 요즘처럼 각박한 세상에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누군가 반갑게 다가와 관심을 보일 때 우리는 쉽게 마음을 열어주곤 하는데요. 하지만 그 관심이 과연 진심일까요? 그 순간의 판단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누군가의 진심을 알아보는 것, 그것은 우리 모두의 간절한 바람이 아닐까요? 특히 나이가 들수록 이런 눈썰미는 더욱이나 중요해집니다. 평생 모은 재산도 평생 쌓은 신뢰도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러분께 귀중한 지혜를 나누려 합니다. 바로 사람의 본성을 재빨리 알아보는 다섯 가지 방법인데요. 이 다섯 가지 방법만 기억하신다면 앞으로 만나는 사람들의 진짜 모습을 훨씬 빠르게 파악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첫 번째 단서는 바로 옷차림을 보는 것입니다. 겉모습이 전부는 아니지만 옷차림은 그 사람의 가치관을 보여주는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부족하지요. 그렇다면 나머지 네 가지 방법은 무엇일까요? 여러분이 인간관계에서 후회 없는 선택을 하실 수 있도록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인생에 도움이 될 유익한 정보들을 꾸준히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살펴볼 것은 바로 옷차림입니다. 단순히 비싼 옷을 입었는지가 아닙니다. 그 사람의 형편과 상황에 맞는 적절한 옷차림을 하는지를 보셔야 합니다. 얼마 전 제가 만난 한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사십 년간 초등학교 교사로 지내신 이분은 학부모만 보면 그 자녀의 미래가 어떻게 될지 알 수 있었다고 합니다. 비결이 무엇이냐고 여쭤보니 부모의 옷차림을 보면 그 가정의 모든 것이 보인다고 하셨지요. 예를 들어 월급이 넉넉하지 않은데도 매번 명품으로 치장하고 나타나는 어머니가 있었답니다. 그런데 정작 아이 학용품은 늘 부족했고 급식비는 미납이었다고 합니다. 반대로 소박하지만 늘 정갈한 차림의 어머니는 아이 준비물을 한 번도 빠뜨린 적이 없었고 참관 수업에도 늘 시간에 맞춰 오셨다고 해요. 옷차림이 보여주는 또 다른 신호가 있습니다. 상황에 맞지 않는 옷을 고집하는 사람을 보신 적 있으신가요? 장례식에 화려한 옷을 입고 오거나 졸업식에 운동복 차림으로 오는 사람들 말입니다. 이런 분들은 대개 타인을 배려하는 마음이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옷의 가격이나 브랜드가 아닙니다. 그 사람의 형편에 맞는 적절한 옷차림을 하고 있는지, 때와 장소에 어울리는 옷을 골랐는지를 보는 것이지요.
예를 들어 제가 아는 한 할아버지는 항상 낡았지만 깔끔하게 다림질된 옷을 입으십니다. 그분의 주머니 사정으로는 새 옷을 자주 사기 어렵지만 항상 청결하고 단정한 모습이셨지요. 나중에 알고 보니 그분은 평생을 성실하게 살아오신 분이었고 주변 사람들의 신뢰도 두텁게 받고 계셨습니다. 이처럼 옷차림은 그 사람의 생활 태도와 가치관 그리고 타인을 배려하는 마음까지 보여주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두 번째 단서는 그 사람이 약자를 어떻게 대하는지 살펴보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한 번쯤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겉으로는 참 좋은 사람 같았는데 카페 직원에게는 반말을 하고 택시기사님께는 무시하듯 말하는 사람을 본 적이 있으신가요? 이런 사람들의 특징은 자신보다 지위가 높은 사람 앞에서는 한없이 공손하다는 것입니다. 마치 허리가 꺾일 듯 인사를 하고 친절을 베풀지요. 얼마 전 있었던 일입니다. 한 육십 대 여성분이 오랜만에 대학 동창들과 만나기로 했습니다. 그 중에는 학창시절부터 친하게 지냈던 한 남성분도 있었지요. 사십 년 만에 다시 만난 그는 겉보기에 참 점잖은 사람이었습니다. 봉사활동도 열심히 한다며 주변의 칭찬도 자자했답니다. 하지만 카페에서 주문한 음료가 조금 늦게 나왔을 때 그의 본 모습이 드러났습니다. 처음에는 부드럽게 이야기하는 듯 했으나 점점 목소리를 높이더니 결국에는 아르바이트생을 무시하는 말까지 했답니다. 이런 것도 제대로 못하면서 어떻게 일을 하나? 늦게 나온 커피를 내가 왜 마셔야 하지? 카페 안이 조용해질 정도였다고 합니다. 여성분은 그 순간 등골이 오싹했다고 합니다. 사십 년 전 학창시절 그의 모습이 떠올랐기 때문입니다. 그때도 선생님 앞에서는 모범생이었지만 후배들에게는 늘 고압적이었다는 걸 이제야 떠올린 것이지요. 그리고 깨달았답니다. 사람의 본성은 절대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요. 이런 사람들의 또 다른 특징이 있습니다. 평소에는 온화한 척하다가도 자신이 조금이라도 힘이 있는 위치에 서면 태도가 돌변합니다. 직장에서 작은 권한을 가지게 되었을 뿐인데 부하 직원들에게 반말을 하고 강압적인 태도를 보이는 것이지요. 아파트 동대표가 되었다고 경비원을 깔보고 관리인을 무시하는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특히 이런 사람들 중에는 자신의 행동을 정당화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내가 이만큼 성공했으니까 나는 손님이고 그들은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람이니까. 하지만 이것은 큰 착각입니다. 진정한 인품은 자신에게 이득이 되지 않는 사람 앞에서 더 잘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진정으로 좋은 사람은 어떨까요? 그들은 자신에게 이득이 되지 않는 사람에게도 한결같은 태도를 보입니다. 청소하시는 분께도 인사를 건네고 경비 아저씨께도 따뜻한 말 한마디를 잊지 않지요. 길에서 마주친 택배기사님께도 고생하신다는 인사를 잊지 않습니다. 제가 아는 한 할머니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람이 높고 낮음이 어디 있나 다들 먹고 살려고 애쓰는 건데 그 말씀처럼 우리는 모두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반자입니다. 누군가를 무시하고 깔보는 순간 그것은 바로 자신의 격이 떨어지는 순간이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방법은 바로 실패에 대한 태도와 반응을 살펴보는 것입니다. 누구나 성공했을 때는 여유롭고 너그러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패하고 어려움을 겪을 때 보이는 모습, 그것이 바로 그 사람의 진짜 모습입니다. 제가 얼마 전 만난 한 육십 대 여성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삼십 년 동안 시장에서 가게를 하신 이분은 장사의 고수였습니다. 많은 상인들이 그분의 조언을 듣고자 했고 주변의 신뢰도 두터웠지요. 그분은 항상 이런 말씀을 하셨답니다. 장사는 신용이야. 한번 잃은 신용은 절대 돌아오지 않아. 어느 날 가게 옆에 새로운 상인 한 분이 들어왔답니다. 사십 대 초반의 이 상인은 처음에는 참 겸손해 보였다고 합니다. 선배님 잘 부탁드립니다 하면서 매일 아침 인사도 잊지 않았지요. 장사가 잘 될 때는 모두 선배님 덕분입니다 하면서 과일도 갖다 주곤 했답니다. 그런데 장사가 잘 안 되기 시작하면서 본색이 드러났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경기가 나빠서 그렇다고 하더니 점점 옆 가게 탓을 하기 시작했답니다. 선배님이 단골들을 다 가져가서 그래요. 위치가 더 좋은 자리를 차지하고 있어서 그렇죠. 심지어 물건값을 제대로 치르지 않고 도망가는 일까지 있었다고 합니다. 급기야 시장 상인들 모임에서 험담을 하고 다니더랍니다. 자신의 실패를 인정하기는커녕 다른 사람을 깎아내리기에 바빴다고 합니다. 그러다 결국 가게 문을 닫았는데 그 후로도 시장 상인들이 왕따 시켜서 망했다며 억울함을 호소하고 다녔다고 하네요. 반면에 그 시장에는 또 다른 상인분이 계셨답니다. 처음 가게를 열었을 때 장사 수완이 부족해 매일 적자였던 분이었죠. 하지만 이분은 달랐습니다. 내 능력이 부족해서 그래 좀 더 공부하고 배워야겠어. 그리고는 밤마다 상품 공부를 하고 손님들의 의견을 귀담아 들었답니다.
특히 인상 깊었던 것은 손해를 봐도 결코 남 탓을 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오히려 이번 실수로 큰 공부했네 하면서 웃어넘기셨다고 해요. 결국 그분은 다시 가게를 일으켜 세우는 데 성공하셨고 지금은 시장에서 가장 큰 가게를 운영하고 계시다고 합니다. 여러분 주변에도 이런 두 부류의 사람들이 있지 않으신가요? 실패하면 남 탓만 하는 사람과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더 나아지려 노력하는 사람 말입니다. 과연 누가 더 신뢰할 만한 사람일까요? 특히 조심해야 할 사람들이 있습니다. 실수를 했을 때 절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그때 상황이 안 좋아서, 다른 사람이 도와주지 않아서 늘 핑계거리를 찾죠. 이런 사람들은 앞으로도 같은 실수를 반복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국 사람의 진정한 모습은 실패했을 때 가장 잘 드러납니다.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배우려는 사람, 그런 사람이야말로 진정한 신뢰를 줄 수 있는 사람이 아닐까요? 마지막 다섯 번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돈을 대하는 태도를 살펴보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돈을 어떻게 다루는지를 살펴보세요. 돈은 사람의 본성을 가장 정확하게 드러내는 거울과도 같습니다. 특히 주의 깊게 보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돈을 빌릴 때와 갚을 때의 태도가 다른 사람들입니다. 빌릴 때는 조용하고 겸손한 척하다가 막상 갚으라고 하면 돌변하는 사람들이 있지요. 제가 얼마 전 만난 칠십 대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삼십 년 동안 한 동네에서 사신 이분은 이웃들과 늘 정답게 지내셨습니다. 서로 김장도 나누고 제사 음식도 나누는 그런 사이였지요. 특히 이분이 매년 담그시는 된장은 동네에서 그 맛이 끼가 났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이웃분이 찾아왔답니다. 급하게 삼백만 원이 필요하다며 한 달만 빌려달라는 부탁이었습니다. 딸 결혼 비용이 조금 모자란다면서 눈물까지 비치더랍니다. 평소 정이 많던 어르신은 흔쾌히 빌려주셨지요. 우리가 몇 년을 봐온 사이인데 뭐가 걱정이야 하면서 말입니다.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나도 돈 얘기는 꺼내지도 못하셨답니다. 어색해질까봐 말입니다. 그러다 석 달이 지나서야 조심스럽게 물어보셨지요. 혹시 언제쯤 갚을 수 있을까? 그러자 그 이웃의 태도가 돌변했다고 합니다. 돈 몇 푼 가지고 그렇게 닥달하나? 여유 있다면서 오히려 큰 소리를 치더합니다. 그리고는 이제 그 동네에서 어르신을 마주칠 때마다 먼저 피해 다녔다고 합니다. 더 놀라운 것은 그 후였습니다. 동네 사람들에게 저 집은 돈 있다고 사람을 무시한다며 험담을 하고 다녔다고 하네요.
나중에 알고 보니 그 이웃은 다른 집에서도 비슷한 일을 저질렀다고 합니다. 돈이 필요할 때는 눈물까지 보이면서 서럽게 부탁하고 막상 갚으라고 하면 뭐가 그리 급하냐며 오히려 돈을 빌려준 사람을 나쁜 사람으로 만들었던 거지요. 어르신은 그때 깨달으셨다고 합니다. 돈을 빌리고 갚는 태도를 보면 그 사람의 진짜 모습이 보인다는 것을요. 그래서 이제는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돈 빌려달라는 사람 중에 정말 급한 사람은 오히려 말을 못 꺼내. 그런 사람 도와주면 꼭 갚으려고 애쓰지. 한 가지 더 주의해서 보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작은 금액을 다룰 때의 태도입니다. 식사 자리에서 늘 계산을 미루는 사람을 보신 적 있으신가요? 다음에 내가 살게 하고는 그 다음에는 모른 척하는 사람들 말입니다. 만 원, 이만 원도 제때 갚지 않는 사람은 큰 돈도 마찬가지입니다. 오히려 더 큰 문제를 일으킬 수 있지요. 반대로 신뢰할 만한 사람들의 특징도 있습니다. 빌린 돈은 약속한 날짜에 꼭 갚으려 노력하고 혹시 늦어질 것 같으면 미리 연락해서 양해를 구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의 형편에 맞게 돈을 씁니다. 제가 아는 한 어르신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돈이라는 게 말이야, 쓰기는 쉬워도 갚기는 어려운 거야. 그래서 빌릴 때는 신중해야 하고 갚을 때는 더 신중해야 해. 돈 때문에 정이 끊어지면 그게 제일 서운한 일이지. 오늘 배운 내용을 전체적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사람의 본 모습을 빠르게 파악하기 위해서는 첫째, 그 사람의 옷차림을 살펴보세요. 단순히 비싼 옷을 입었느냐가 아니라 자신의 형편과 상황에 맞는 옷차림을 하는지를 살펴보시면 됩니다. 지나치게 화려한 옷을 고집하는 사람은 남의 시선을 의식하는 경향이 있고 너무 허술한 차림의 사람은 자기 관리가 부족할 수 있습니다. 둘째, 약자를 대하는 태도를 보세요. 카페 직원이나 택시기사님, 경비원 아저씨를 어떻게 대하는지 보시면 됩니다. 자신보다 지위가 높은 사람에게만 친절하고 약자에게는 무례한 사람을 조심하셔야 합니다. 셋째, 실패했을 때의 태도를 보십시오. 실패의 원인을 자신에게서 찾는 사람인지 아니면 남 탓만 하는 사람인지 살펴보시면 됩니다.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배우려 노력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 진정으로 신뢰할 만한 사람입니다. 넷째, 분노를 다스리는 모습을 보십시오. 화가 났을 때도 감정을 절제할 줄 아는 사람인지 아니면 통제하지 못하고 폭발하는 사람인지 보시면 됩니다. 평소에는 친절하다가도 작은 일에 화를 내며 돌변하는 사람을 조심하셔야 합니다. 다섯째, 돈을 다루는 태도를 보십시오. 특히 돈을 빌리고 갚을 때의 모습을 유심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작은 금액도 제때 갚지 않는 사람은 큰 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다섯 가지만 기억하신다면 앞으로 만나는 사람들의 진짜 모습을 좀 더 빨리 알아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 모두가 완벽할 수는 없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자신의 부족한 점을 인정하고 고치려 노력하는 자세입니다. 그런 모습을 보이는 사람이라면 시간이 지날수록 더 성숙해지고 신뢰할 만한 사람으로 성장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드린 다섯 가지 방법들은 어떠셨나요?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자유롭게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의 경험이 모여 더 큰 지혜가 될 수 있으니까요. 앞으로도 여러분의 행복한 노후를 위한 소중한 이야기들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오늘도 지혜마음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